막 찍는. 네. Hey 카카오.
헤이 카카오 앱을 설치하고 기기를 연결하세요.
아.
No, you can ask your like other friends though.
오. 불산 그런 거에서?
혹시 우리 조씨 첫 촬영한 소감 어떠신가요?
아, 너무 은혜로운 시간이었어요.
아, 우리 이거 내년에 톡방에 올릴게.
오늘까지?
각자 자신에게 하고 싶은 말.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공부해라.
이나. 얘들아, 내년에 너희에게 한마디 해줘.
안녕. 휴학하길 바래.
아니, 내년에 주스에게?
진이가 이거 진짜 잘해.
아, 뭔 소리야!
휴학.
한마디 너무 잘하는데? 한마디.
기원이 형 잘 지내? 그때 이제 더욱더 멋진 사람이 돼 있길. 그리고 주씨 여러분 항상 주씨 합시다.
진짜 최고야, 최고.
네, 네.
주시합시다. 와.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 태어나기 잘했네요 진짜.
Really?
Artistic skills.
나. 조니 안녕. 이 비디오는 언제 보게 될까요?
당연히.
네, 조니. 그치, 그치. 국제되니까.
저녁 되면 또 추워지겠다.
저녁에 뭐길래 그러던 거지?
열어봐, 열어봐.
만들었어?
열어봐, 열어봐.
우와.
편지도 뜯어봐.
얘 뜯어보라고? 얘 뜯어보라고?
둘 다 뜯어봐.
아, 고양이, 우와. 왜?
이거 월요일에 못 줄 것 같았어.
이렇게 날 속이다니.
다니.
못 먹을 것 같은데.
그래서 두 개 줬어.
<laughs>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언니가 첫 일바로 받는 거야.
우와, 영광이에요. 대박이다.
짱 귀엽지? 얘도 열어서 봐봐.
나 이거 아껴서 읽을게.
그러니까 우리 다 까먹고. 아, 손선. 우씨. 아, 진짜.
새우!
뭘 새우?
이공 시나모티 새우!
네.
이건 절대 끝이 안 나.
이제 워싱턴.
아, 저 가로등 지나서 찍어도.
어. 친구는 소개팅. 끝났다! 어, 너무 예쁘다. 언니 보여?
많이 있잖아, 근데.
맞아. 오빠 그렇게 들어갔다가 디데이 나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성적은 찾아낸 언니가 대단하다.
너무 귀여워. 안녕.
얘기를 하신 적.
Video. Documentation. Where are we heading to?
We are heading to Fab Lab.
Fab Lab.
Fab.
That's the last version. Yeah. It really because it's a machine. Tighty lefty. It's a little slow, right? Right. Everything else is.
영원히.
안 들어가. 오늘 밥을 시원찮게 먹었어.
Sarcastic한 것도 없이 잡아내.
다 나오나요? 다 나오나? <laughs> 내가
뭐라고 말해야 되나요?
뭐라고 할까요? 한 학기 동안 수고했어요. 와.
I'm looking at.
맞아, 잘리고.
그니까. Waiting for it to cool down. 헐. 진짜. 완전 손톱.
1 1 8 O.
Oh no.
1.5.
No, he's coming this way.
Okay. A om?
8 O. 그 O
아, 그 om.
눈으로 보면 안 되면 카메라를.
오, 맞아.
Producing a lot of lights, and it's bad if you look at it. But I'm looking at it all.
No.
아. 그치. 그러면 첫 번째로
Which way are they going? They're going.
그냥 나눠 먹자.
어, 진짜 뜨거워.